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의 한지입니다. 김봉현 전 스타모빌리티 회장에 의해서 밝혀진 검사 술접대 사건, 여기에 동석한 검사 두 명에 대해서 불기소 처리가 되었다는 소식 여러분들도 전해 들으셨을 겁니다. 이 사건의 혐의가 있는 현직 검사는 모두 그 실명이 공개가 됐죠. 나의엽 검사, 김용식 검사, 조상원 검사 이렇게 세 명인데, 김용식하고 조상원 검사는 불기소 처리를 하고 나의엽 검사하고 이주형 변호사 그리고 김봉현 전 스타모빌리티 회장 이들만을 김영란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를 했다라고 합니다. 이걸로 이제 그 상황을 좀 종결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 검찰의 의도가 뻔히 보이는 상황이죠. 그리고 검찰이 내밀고 있는 그 사유도 참 황당합니다. 검찰 측에서는 불기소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나의엽 검사는 술접대가 있었던 칠월 십팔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쯤 그 시간부터 다음날 오전 한 시까지 서울 강남의 한 유흥주점에서 백만 원을 초과하는 술과 향응을 수수했다라고 판단을 한다. 그런데 다른 검사들은 뭐 예를 들어 김용식이나 조상원 검사의 경우에는 술 접대를 받았다고 해도 열한 시 이전에 귀가를 했으니까 백만 원을 초과하는 술 접대를 받았다고 보기 어렵다. 그렇기에 향응 수수액이 최대한 구십육만 이천 원 정도 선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정도로 판단되는 상황이니 김영란법으로는 처벌하기 어렵기 때문에 불기소 처분을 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김영란법상에서 일 인당 향응 수수 금액이 일 회 백만 원 이상인 경우에만 형사처벌 대상으로 지정이 되는데 이들이 백만 원 이하로 판단이 되기에 기소를 안 했다 이겁니다. 구체적으로는 당일 술 접대 비용이 오백삼십육만 원 정도로 파악이 되는데 검사 두 명이 자리를 떠난 이 오후 열한 시 이전까지 이걸 계산을 해보면 또 비용이 사백팔십일만 원 정도로 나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열한 시 이전에 귀가한 검사들 그 수수 금액이 사백팔십일만 원에서 당시 술자리에 있던 다섯 명으로 나누어 보면 구십육만 이천 원이라고 판단하기에 김영란법 적용이 어렵다라는 주장을 펼쳐나가고 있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검찰은 술접대 이외에 김봉현 전 회장의 옥중 폭로상 대부분의 범죄 혐의점에 대해서는 마땅한 증거를 찾지 못해서 뭐 사실이 아니다 뭐 이런 판단을 내렸다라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뭐 국힘과 극우 언론들에서 난리가 났죠. 또 옥중 폭로가 대부분 사실이 아님이 밝혀졌으니까 윤석열 청장에 대한 수사지휘권 박탈에 대한 그 입장을 추 장관이 국민들께 밝혀라 뭐 이런 입장을 또 밝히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들이 본질을 흐리고 있는 그러한 소리들을 펼쳐나가고 있죠. 검찰들이 의도한 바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검찰이 의도한 바와 마찬가지로 국힘과 언론이 이것을 잘만 이용해서 여기저기 퍼다 날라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본질을 흐리는 가운데 중요한 핵심 문제들이 좀 있습니다. 일단 사건의 내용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될 내용이 있죠. 첫 번째, 오후 열한 시 이전의 술접대 비용, 이는 조국 전 장관님께서 페이스북을 통해서 검찰의 산수라는 내용으로 글을 올려주셨는데요. 확인이 필요한 내용들을 아주 자세히 짚어주셨습니다. 먼저 참석자들이 오후 열한 시 이전에는 술만 마셨고 열한 시 이후에 비로소 밴드를 불러서 노래를 부른 게 확실하냐, 그리고 유흥접객원의 그 서비스를 오후 열한 시 이전에는 이 일체 서비스를 과연 받지 않았는가, 이렇게 두 가지 내용과 관련해서 오후 열한 시 이전에 십구만 원을 초과하는 서비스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오 인으로 나눴을 때 인당 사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인당 백만 원이 넘기 때문에 기소가 충분히 가능하다, 이런 점을 지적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는 검찰이 명확히 해명을 내놔야 되는 문제라는 거죠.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혹 덩어리가 아주 가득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본질적인 문제도 논해야 되겠죠. 일단 검찰, 국힘, 극우 언론들의 입장 자체가 본질의 포커스가 그 맞춰져 있지 않은 그러한 문제를 보게 되면요, 이들의 말 표현들을 전부 종합해보자면 아주 여실히 드러납니다. 마치 공무원은 백만 원 미만의 향응접대를 받아도 상관이 전혀 없다라는 식으로 느껴지기에 충분히 보이는 그러한 워딩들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검찰 측만 따져보면 그들의 의도도 굉장히 뻔해 보이죠. 해당 검사들에 대해서 감찰 후에 징계를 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일반적인 공무원들이 접대를 받은 이후에 중징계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들은 공직생활이 끝이 나겠죠. 근데 검사들도 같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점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검사의 경우에는 징계받고 나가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징계받고 옷 벗고 전관예우를 받으면서 변호사로 수십억 원대의 수임료를 받으면서 아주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그러한 구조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서는 아무것도 무서운 게 없는 거죠. 징계라고 하는 것은. 징계 전혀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이렇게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또다시 이주형 변호사처럼 현직 검사들을 접대하는, 옷 벗고 나가서 전관예우를 받으면서 이주형 변호사와 같은 똑같은 짓을 하겠죠. 김봉현 전 스타모빌리티 회장의 폭로로 밝혀진 이 술접대가 제이의, 제삼의, 제사의 같은 술접대가 반복되는 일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들인 겁니다. 불기소, 결국은 그렇게 처분을 내렸지만 징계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더라도 과연 이거 누구한테 속나요? 그런데 이러한 뻔한 레퍼토리 이미 모두가 아는 사실입니다. 앞으로는 검사들만을 위한 이 불기소, 뭐 구십구만 구천 원 술접대 세트라고 하는 이 술집 상품이 나오게 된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게 단순한 우스갯소리만은 아닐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뿐만이겠습니까? 지금 검사 술접대 폭로 내용이 사실로 확인이 되었음에도 해당 검사가 기소되고 특히 윤갑근에 대한 구속영장까지도 떨어졌음에도 검찰총장은 아무런 발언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난 팔 일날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이죠. 거기서 성명서 내용, 이런 내용을 냈었습니다. 남의 허물에 대해서는 티끌 같은 일도 사납게 따져 물으면서 왜 자신들에게는 한없이 관대해지냐. 그런 검찰총장의 이중적인 태도를 보고 있다. 이는 검찰 조직 전반적인 이 고질적 악습의 문제임을 알 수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것이 정말 딱 들어맞고 있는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지난 국정감사에서 의혹검사들 색출해 낼 수 있도록 수사를 지시를 했고 결과가 나오면 필요한 조치를 하고 국민들한테 사과를 드릴 일이 있으면 또 사과를 하겠다. 그리고 근본적인 개선책을 강구하겠다. 이랬던 윤석열, 결국에 지금에 와서 사과 한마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로지 자신의 징계위 그 문제만 초점에 맞추고 있죠. 이에 대해서는 민주당도 강도 높게 지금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민주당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약속을 한 대로 윤석열 총장 즉시 국민들에게 사과를 해라. 그리고 무엇보다 법치주의와 헌법을 수호하겠다라는 그 공언이 진심이라고 한다면 나머지 두 명의 검사에 대해서도 제대로 수사하고 기소를 해라. 그렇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번 검사들의 그 룸살롱 접대 사건은 공수처 수사 대상이 될 수 있음을 엄중히 경고한다라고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런데 물론 윤석열 사과하겠습니까? 절대 안 하겠죠. 윤석열을 비롯한 비위 정치 검사들은 공수처에 의한 이 수사와 처벌만이 그 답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그 결론은 상당히 오래전부터 나왔던 겁니다. 검찰 내 분위기만 보더라도 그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을 비유하고 추미애 장관님에 대해서 반발을 하던 검찰 내부망 이 퍼센트의 상황은 순식간에 조용해졌다라고 하죠. 이런 그들이 사과를 하겠습니까? 절대 안 하겠죠. 그리고 국힘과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추 장관에게 어떻게든 비난의 화살을 돌리려고 하는 그러한 심산인 듯한데 그들의 뻔한 수작질 너무나 잘 보입니다. 구속영장 떨어진 윤갑근은 아시다시피 국힘의 충북도당 위원장이죠. 그런데 언론들에서는 요거 쏙 빼고 있어요. 윤갑근에 대해서 전 대구 고검장 이런 직함만 달고요. 국힘 직함은 쏙 빼놨습니다. 매우 의도적이죠. 그리고 이야기를 하면서 생각난 것인데요. 관련이 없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자꾸만 수원지검에 대한 의문이 생깁니다. 검사들이 아무리 뭐 지검 이곳저곳을 많이 옮겨 다닌다고는 하지만 윤갑근도 수원지검을 거쳤고 윤석열 청장도 수원지검 검사와 수원지검 여주지청장까지 했었고 조상헌 검사 사법연수원 삼십이 기에 마찬가지로 수원지검 거쳤죠. 그리고 나의엽하고 김용식 검사 사법연수원 삼십사 기 동기에다가 마찬가지로 수원지검을 거쳐갔던 검사입니다. 김봉현 폭로문건에서 등장하는 윤대진, 당시 수원지검장이었고요.
윤대진의 친형 윤우진과 관련한 그 지인한테 오천만 원의 금품을 쥐어주고 수원역에 관련 영장이 청구가 안 되었다라는 내용, 이거 역시 당연히 수원지검이었죠. 수원대 이인수 총장이 수원대 교비를 교육 목적이 아니라 극우 언론인 티비조선의 출범을 위해서 이것을 오십억 원을 투자한 불법 사건, 수원지검에서 불기소 처분으로 무마를 시켰고, 이 밖에도 이처럼 전현직 검사들이 검찰권을 이용해서 사적인 비즈니스를 하는 곳이 수원지검뿐만 아니라 뭐 한둘은 아니겠죠. 대부분의 또 그런 지검에서 이러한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전직 검사 출신의 이현주 변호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검찰 직접 들어가 보니 무법천지더라. 근데 자꾸만 이러한 잡음들이라고 하는 것이 자주 들려오는 그 수원지검은 그 중에서 도대체 얼마나 많은 비위들을 밥 먹듯이 저지르기에 이것이 이토록 디테일하게 새어 나오는가, 이런 의문이 들게 만들지 않나요? 이 정도면 수원지검은 사실 비위검사 양성소쯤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마저 들게 만들죠. 술접대 사건, 여전히 검찰들에 의해서 무마가 되려는 그러한 움직임이 느껴집니다. 나의엽 검사 하나만 쳐내고서는 나머지 검사들은 빠져나가려는 듯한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상황이죠. 술접대처럼 유튜버들과 기자들에 의해서, 그리고 일반 시민들도 쉽게 이걸 확인 가능한 그러한 사건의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인정하면서도 제 식구를 감싸 안으려는 그러한 모습은 여전해 보입니다. 나머지 더욱 중요해 보이는 이 김봉현 회장의 옥중 폭로문 내용은 증거가 없다는 식으로 발을 빼고 있죠. 증거가 정말 없는 것인지 아니면 증거가 없다고 만들고자 하는 것인지 참 강한 의문이 들게 만듭니다. 이거 하나둘씩 계속해서 진실은 밝혀지고 있죠. 나머지 진실도 금세 밝혀질 거라고 봅니다. 해당 내용은 제가 끝까지 좀 주시를 하면서 관련된 내용을 전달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